안녕하세요. 용산엔입니다. 용산엔에선 매주 한 번 이벤트를 열고자 하는데요. 공개 구독과 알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신청은 영상 업로드 익일 00시까지 받으며 당첨자는 신청 마감 익일 00시까지 용산엔 블로그를 통해 공지됩니다. 이번 주 이벤트 상품은 로지텍에서 나오는 G102 2세대 마우스 블랙과 화이트입니다. 매주 상품을 드리는 것은 물론 한 달에 한 번 통큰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세요. 구독과 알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상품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작업입니까?
채굴기 작업을 할게요.
네, 오늘 사용할 그래픽카드는 MSI RTX 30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일이 제가 다 뜯어야 되는 거죠? <laughs> 좋아라.
언박싱 6번.
와, 이쁘네요.
네.
<clears throat> 자, 끝나고 치고 이렇게 겹쳐놔도 되나? 기울기가
자, 오늘 사용할 3070 6개.
일단
메인보드는 TB250 BTC 보드. 파워는 A1에서 나온 채굴 전용 빛
얘를 이쪽으로 다신 분들도 많으시는데, 그래서 이거는
쿨러가 바깥쪽으로, 가운데 쪽에는 이후에 그래픽 카드들이 이렇게 쭉 6개가 설치되면 가운데 부분은 다 열이 엄청나기 때문에 파워의 열기까지 거기에 더해지면 좋을 게 없어서 밖으로 빼주는 게 좋아요.
지금 메인보드는 일단 장착은 했어요.
지지대 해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그냥 붙이는 거라서 뭐 그닥 어려운 건 없고.
긴 피스로 해서 분할되어 있죠?
네.
V자로 이렇게 해서 한쪽에 하나를 꼽아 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도 꼽아 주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도 받침은 좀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riser 카드 부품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네. riser 카드 부품 이렇게 있어요.
네.
파워선.
네.
자, 연결하는 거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일단 여기도 있고요. 네.
네.
그럼 요거는 이렇게 1번에다 꼽을게요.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냥 PCI 슬롯에다가 뭐 파워 케이블이라 파워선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하나가 조립이 완료된 거고요.
아, 정말 간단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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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이렇게 장착이 될 건데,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일단은 이거 선부터 좀 연결할게요.
네. 일단 선부터, 네, 선 정리 여기가 있는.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알았어.
나머지 이제 파워 연결.
네.
riser 카드가 6개 들어갔으니까 한쪽에 SATA 케이블 3개씩, 그리고 그래픽 카드에는 8핀 2개씩.
네, 됐습니다.
자, 오늘도 6Way 3070 6Way 채굴기를 만들었습니다.
선 정리를 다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제품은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구리 형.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